극악한 인민의 원수인 소위 국방군 호림부대의 악질 도배들에게 대한 인민의 심판은 지난 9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재판소 특별법정인 평양 모란봉 극장에서 개정됐습니다. 이날 원수들의 천인공노할 만행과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방해하며 동족상쟁을 기도하는 이승만 괴뢰도당에 대한 극도의 증오를 느끼는 평양 시민들을 비롯한 노동자, 농민, 학생, 군인 등 수천 명은 이른 아침부터 이 공판을 방청하고자 공판장에 운집하여 법정은 초만원을 이루었습니다. 다수 시민들은 법정 밖에까지 차고 넘쳤습니다. 정각 10시 직전에 평양 인민교화소로부터 오늘 인민의 심판을 받을 6명의 피소자들이 미국 군복을 입은 채 법정 앞에 나타나자 법정 앞에 운집했던 수천 명의 군중들은 이 악랄한 살인마들에 대한 민족적 분노심을 참지 못해 도처에서 원수를 처단하라고 서로 소리높이 외쳤습니다. 또한 이들이 법정으로 들어오자 방청석에 앉은 수많은 방청자들은 일제히 불길 같은 증오의 눈초리를 총집중했습니다. 오늘 심판을 받을 5명의 피소자들은 44명의 포로로 된 자들 가운데서도 인민을 학살하는 데 가장 적극적인 만행을 감행한 소위 호림부대 제6대대 특무과장인 전월성, 특무과원 이한기, 동조석풍, 제5대대 소속원 고찬선, 동김인환 등 5명입니다. 정각 10시가 되자 만장 추웅 기립한 가운데 재판장 박경호 씨로부터 엄숙한 개정선언이 있습니다.
뒤이어 재판장으로부터 피소자 5명에 대한 주소 성명의 구두 확인이 있었는데, 피소자 전월성을 비롯한 5명은 모두 다 무직자며 방상생활을 하던 자들로서 서북청년회, 대한노총 등에 가입하여 수많은 애국인민들을 학살한 테러분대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증인으로는 호림부대 제6대대 소속원으로 예심 중에 있는 김관수, 성 조동식 외에 호림부대에 납치되어 직접 피해를 받은 강원도 인제군 농민 김문규, 권영택, 박성식 등 3씨가 출정했습니다. 재판은 이상 증인 5명의 서약이 있었습니다. 재판원 구성에 있어서 재판장 박정호 씨 참심원 박정현, 허희숙 양씨를 승원으로 한 재판소와 검사 안병진 씨, 유폐서기 박규용 씨, 변호인 한인수, 최풍희 양씨, 이상과 같은 재판원 구성에 대한 승인 여부 확인이 있었는가, 피소자 전원이 구성된 재판소로부터 재판을 받을 것을 승인했습니다. 뒤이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검찰소에서 제출한 기소장을 유폐서기가 낭독했습니다.
동이한기, 동조석풍, 동고찬성, 동김인환 등에 대한 반동, 무장폭동, 테러, 무방결한 사건 1949년 8월 23일 내무성 정치보위국 심사부원 권기준은 거기의 사건을 예심 종결한 결과 아래와 같이 인정한다. 남조선 광복 이승만 괴뢰정부의 소위 국방군 참모총장 채병덕은 공화국 국방부에서 무장폭동, 정권비각, 정당사회단체의 요인 암살 및 중요 국가시설 파괴, 방화, 단독, 민진소란, 군사기밀, 함정 음모 등을 실현하기 위하여 1949년 5월 중순경부터 자기의 직계부하인 테러분자 소위 국방군 육군 정보국장 소위 백성엽 동 육군정보국 제5과장 한완용 등과 암암리에 이를 실행 완수하기 위한 활동계획을 수립하는 한편 공건 무장 테러단위 운동군자 소위 동 애기성은 특비와 불필로 통제하겠다는 조건으로 활동 중지 명령이 되고
소위 국방군 참모총장 채병덕이가 직접 조직한 이 엽서들은 1949년 6월 27일 운무가 가득 낀 기회를 이용하여 38선을 넘어 강원도 양양군의 험악한 설악산에 잠복하면서 제5대대는 양양군 일대를, 제6대대는 인제군 일대를 갖은 만행을 다하며 다니다가 드디어 공화국 경비대와 지방인민들의 애국적 활동에 의하여 섬멸되었습니다.
자원 안에 하나. 셋째, 조석구, 넷째, 고창성, 다섯째, 김민호, 김인, 여섯째, 김관수, 일곱째, 고동식. 내무성 정치보위국 심사원 권기수, 김명석, 증거품, 본 사건의 증거품은 심사기록에 첨부하였다. 보전처분, 첫째, 피진자 전월성, 동이한기, 동조석품 등에 대하여 불의 보전처분을 사용하고 각각 대한인민교화소의 1949년 7월 23일부터 불효하였다. 둘째, 피진자 고찬성, 동김인환 등에 대하여 불의 보전처분을 사용하고 각각 대한인민교화소의 1949년 8월 5일부터 불효하였다. 사건 분리, 김석환 등은 본 사건으로부터 분리하였다. 사건 분리 기간, 진현주, 백익원 등을 본 사건으로 분리하였다.
기소장은 소위 호림부대의 숨길 수 없는 죄악적 행위를 여지없이 적발 폭로했습니다. 이 전륜할마산 비인간적 만행들이 늙은 살인마 이승만의 졸도인 소위 국방군 참모총장 채병덕이 직접 조직 지도했다는 것이 드러날 때 방청인들은 손끝마산 용서라도 줄 수 없다는 민족적 적개심에 불타올랐습니다.
다섯째, 백성열, 하단열, 김봉수, 등에 대하여는 본 사건에서 공개하였다. 내무성 정치보위국 심사원 기수, 이것을 동의한다. 내무성 정치보위국 심사부장 이인기, 내무성 부상 겸 정치보위국장 장학재, 이것을 승인한다. 조선 조국검찰소 검사총장 장해우.
전부를 승인한다고 했습니다. 재판은 이어 피소자들에 대한 개별적인 사실 심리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5명의 피소자들 중에서도 가장 적극적으로 참가한 피소자 전월성으로부터 시작됐는데, 이자는 소위 호림부대 제6대대 특무과장으로서 무고한 인민들을 학살하는 만행에 직접 참가하여 주동적 역할을 하는 한편 특무과원들을 발동시켜 대내에서 그들이 이른바 소위 불순분자 적발에 활동했으며, 강원도 인제군 북면 백담사 부근에서 청년 2명을 체포하여 특무과원인 피소자 이한기 등에 명령하여 총살한 것을 유시로 수십 명의 인민들을 납치하여 학살하는 등 가장 극악한 살인귀라는 것이 더욱 명확히 폭로되었습니다.
재판장의 엄격한 신문은 피소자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감행한 범죄 사실들에 대하여 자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신문에 의하여 범인들이 자백한 가지가지의 만행 중에서 몇 가지 실례를 든다면, 소위 국방군 호림부대의 살인마들은 부인 김현선을 체포해다가 불악 자위대 책임자인 남편의 거처를 고백치 않는다 하여 칼로 젖을 베고 눈알을 뺀 다음 총살했고, 교원 이태옥을 총살한 후에 일본도로 목을 베고 그 앞에서 기념사진을 촬영하는 등 참으로 형언할 수 없는 악마적 행위를 감행했다는 것이 더욱 독독히 만천하에 폭로되었습니다. 놈들이 사용한 미국 제품인 이 무기는 조선 사람의 가죽을 쓴 미 제국주의자인 이승만 정부가 조선인민을 학살하기 위하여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증시했습니다. 또한 놈들은 서북청년회의에 가담하여 수많은 애국인민들을 학살한 반동 테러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방청석의 많은 군중들의 적개심은 더 한층 고조되었습니다. 이 잔악무도한 살인귀들은 자기들의 범죄 사실이 일일이 폭로됨에 따라 면치 못할 인민의 처단을 두려워 식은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승만 매국도당들은 패망한 일제가 쓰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무운장구, 공공일념 등을 태극기에 써들고 인민을 학살하는 길로 몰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피소자들이 소지한 반공단 증명서는 이승만 역도들이 북반부 인민들을 모두가 다 빨갱이들이라 하여 공산당을 반대하여 인민들을 학살하라고 이와 같이 반공단을 조작했다는 것이 또한 명확히 증시됐습니다. 재판장의 신문에 의하여 범인들이 자백하는 만행의 가지가지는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추후발악하는 이승만 매국도당들의 형상을 그대로 나타냈습니다. 살인귀 호림부대의 몸서리치는 수많은 죄악들은 평화스러운 북반부 농촌을 방화했을 뿐만 아니라 검사의 논고가 끝난 다음 변호인들의 변호가 시작되었습니다.
변호인 석풍입니다. 나는 피소자 전월성, 이한기, 고석풍 등 3명에 대해서 변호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피소자들이 만대에 남길 더 많은 죄악을 기전에 호림부대가 전멸당함으로써 나머진 피소자들이 전 법정 인민 앞에서 자기의 죄악을 느끼며 남조선에서는 신문도 재판도 없이 우리 애국자들이 총살당하고 있는 그들 망국 외래정부의 인민학살 제도를 상상하면서 공개한 공판정에서 공정한 인민의 심판을 받게 된 피소자들의 명예를 나는 피소자들을 대변하여 38선 경비대 동무들과 공화국 정부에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검사께서는 각 피소자들에게 각각 대형의 균형이 되었습니다. 물론 피소자들의 살인기적 행위가 인민의 분노를 풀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피소자들은 망국도당 서병도 한왕 영등의 기만 인민으로서 정권 만행을 감행한 것만은 인정되는 것입니다. 또한 피소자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인민 앞에서 양심적 반성을 하고 있으며 재생의 길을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 말씀드린 모든 공정할 정상을 깊이 거론하시어 피소자들을 통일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에서 살아볼 수 있는 관대한 판결이 있기를 바라면서 변론을 끝이는 바입니다.
변호가 끝난 다음 만장 긴장한 주목 가운데 피소자들의 최후 진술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저의 조상이 죽어야 마땅하다는 것을 여러 선생님께 어떻게 말씀드릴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남조선에서 북조선 인민들이 이와 같이 아름답게 생활한다는 걸 몰랐습니다. 다만 이 제국주의자들의 옹호에서 우리 조선을 다시금 식민지화하려는 이승만의 기만에 의하여 공화국을 반대하고 파괴하려는 데 가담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승만 괴뢰정부의 기만을 당하여 북조선의 무고한 인민들을 살해하고 강탈한 저는 도덕적 양심이 없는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이승만 괴뢰정부의 기만에 넘어가 피치 못할 죄를 지었으나 다시 한번 살려준다면 나를 기만한 자들과 싸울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계 피소자들은 이승만 도당의 모략에 기만당한 것을 통분히 울음 섞인 목소리로 생명만 구원해 줄 것을 애원하여 그들의 가증한 정체를 숨겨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모든 행동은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놈들인가를 천하에 고백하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후 8시 드디어 재판장으로부터 판결문 낭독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므로 피소자 전월성, 이한기, 조석풍, 고찬선, 김인환의 범죄 행위는 북조선의 사법국 재판소 검찰소의 구성과 직무에 관한 기본원칙 제20조에 의하여 무장폭동, 테러, 부방교란 등 반동죄에 해당하며 본건 범죄 행위는 그 목적 및 조직인원, 장비 무력, 행위 잔악성 및 피해의 비추어 특히 정상이 중하다고 인정된다. 따라서 피소자 전원 5명이 범한 범죄 행위 처단에 있어서는 엄중한 형벌을 요할 것이라고 확인한다. 이상에 의하여 조선사법기관이 형사재판에 관한 규정 제69조 제75조 가항 및 제80조에 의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재판소 형사부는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저는 피소자 전월성, 동 이한기, 동 조석풍, 동 고찬선, 동 김인환을 각각 사형에 처한다.
드디어 인민의 처단은 내렸습니다. 모란봉에서 축하연을 하겠다던 악귀들은 모란봉에서 인민의 처단을 받았습니다. 오늘 폭로된 이 사실은 오직 호림부대만이 범한 것이 아니라 이승만, 신성모, 채병덕 등 망국대적 도배들이 날뛰고 있는 남반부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 사실일 것입니다. 남반부에 있어 조국의 통일과 민주화 독립을 위하여 투쟁하는 모든 애국인민들에게 이와 같은 만행이 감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때 전체 애국적 조선인민들은 다시금 인민의 원수 매국 역도 이승만 소장들을 타도 분쇄하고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하루속히 쟁취하기 위하여 전체 인민들은 총궐기할 것입니다.